안녕하세요, 하이젤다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젤다의 전설 삼십오 주년을 맞이하여 기념제품은 뭐가 나올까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십 년 전인 이십오 주년에는 어떠한 제품들을 출시되었는지 살펴보고 올해는 어떠한 제품들이 나올지 횡복회로를 같이 돌려보고자 만든 영상입니다. 영상 보면서 같이 젤다뽕을 맞아봅시다. 그럼 바로 시작하시죠. 이천십일 년 이쓰리에서 젤다의 전설 이십오 주년의 시작은 오케스트라의 라이브 연주와 함께 그 막이 올랐습니다. 그동안 젤다의 전설 역사를 다양한 장면으로 보여주면서 당시 이쓰리를 시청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가슴을 웅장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어, 지금 봐도 너무 좋네요. 반면에 젤다의 전설 삼십오 주년인 올해는 지난 제 영상에서도 언급했듯이 이천이십일 년 이쓰리에서 젤다 관련 발표는 야숨투와 게임앤워치 그리고 스카이워드 소드 정도밖에 없었습니다. 야숨투만으로도 정말 기대가 되기는 하지만 그래도 삼십오 주년인데 젤다 콜렉션이라든지 한정판이라든지 하는 소식이 없어서 조금은 아쉬운 마음입니다. 과거를 돌아보면 미래를 대비할 수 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지난 이십오 주년에는 일곱 가지 정도가 출시되었는데 빠르게 정리해보겠습니다. 이십오 주년을 맞이해서 스카이워드 소드가 위로 출시되었습니다. 스카이워드 소드는 젤다 세계관을 정리한 아주 중요한 작품이죠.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육일 스카이워드 소드가 스위치로 리메이크 된다는 것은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은 모두 알고 계시죠? 아직 모르신다면 제 지난 영상 중에 정리되어 있는 영상이 있습니다. 영상 위에 링크 넣어 드릴게요. 이천십일 년 위로 나온 젤다 스카이워드 소드는 일반판과 골드 한정판으로 나눠서 출시되었습니다. 일반판 먼저 unboxing을 해보면 표지에 스카이워드 소드 공식 포즈로 위풍당당한 링크가 보입니다. 뒷면입니다. 젤다의 전설 그 서막이 열린다. 가슴이 웅장해지네요. 안에 내용은 스카이워드 소드 씨디와 매뉴얼 이렇게 간단한 구성입니다. 사이드 쪽을 보시면 텍스트가 이렇게 궁서체로 써있는 게 재미있지 않나요? 뭔가 진지했나 봅니다. 여러 타이틀이 있지만 스카이워드 소드와 황혼의 공주만 유독 이렇게 궁서체로 되어 있어서 타이틀을 전시할 때 뭔가 좀 웃기더라고요.
보통 국내에서 젤다가 출시되면 일 년이나 이 년 후 혹은 조금 더 늦게 정식 발매가 되었지만 스카이워드 소드는 당시에 이천십일 년 십일월 이십일을 기점으로 전세계가 국내를 포함하여 거의 동시 발매가 됩니다. 게다가 완벽한 한글화까지 한 타이틀로 말이죠. 심지어 당시에는 아오누마 에이지가 한국을 방문해서 시연하고 홍보도 했었습니다. 지금이야 야생의 숨결을 통해 많은 분들에게 젤다가 알려졌지만 십 년 전만 해도 젤다는 대중성보다는 수수께끼 같은 요소들 때문에 어려운 명작 게임 정도의 인식만 있었습니다. 다시 패키지로 돌아와서 이번에는 한정판을 보겠습니다. 한정판은 일본판과 국내판을 비교하면 크게 다른 부분은 뒷면의 일러스트 정도네요. 다만 북미 쪽 패키지는 정면이 조금 다른데 금색이 조금 더 반짝이는 금색입니다. 이런 모습이에요. 왜 우리 어릴 때 금색 색종이 같은 느낌의 반짝거림 뭔지 아시죠? 나머지 구성품은 모두 동일합니다. 한정판과 일반판의 차이점은 오케스트라 씨디, 위 리모컨 모션 플러스, 그리고 건전지입니다. 박스를 열면 박스가 옆에 비워져 있는 공간이 있죠. 여기는 원래 에이에이 건전지 두 개가 있었던 공간입니다. 그리고 안에 박스를 한 번 더 열면 컨트롤러의 혁신적인 아이콘이죠. 위 리모컨 모션 플러스가 보이네요. 그리고 케이스와 손목 스트랩이 있네요. 이 컨트롤러가 있어서 지금의 조이콘이 있을 수 있는 이유죠. 진짜 끊임없이 도전하고 혁신하는 닌텐도여서 만들 수 있는 놀라운 컨트롤러였습니다. 씨디 케이스는 두 장짜리 구성으로 게임 씨디와 이십오 주년 오케스트라 콘서트 오에스티 씨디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매뉴얼과 빠져있으면 섭섭한 각종 전단지들이 있네요. collecting을 할 때 이런 각종 전단지가 한 장이라도 없으면 막 불안하고 초조해집니다. 있을 때는 별것 아니지만 없으면 너무 서운한 전단지입니다. 트라이포스 대형으로 서있는 직원들이 귀엽네요. 참고로 unboxing 중인 영상의 패키지는 일본판입니다. 국내판도 동일한 구성이며 국내판은 밀봉 상태이기 때문에 일본판으로 대신 보여드리겠습니다. 당시에 일반판은 사만 사천 원, 한정판은 육만 팔천 원에 출시되었지만 한정판의 경우 국내에 천 개라는 소량 생산임에도 대형마트에서 재고가 쌓여서 덤핑까지 되었다고 합니다. 지금 야숨이 누리는 젤다의 인기와 비교하면 상상도 못할 일이죠. 젤다가 덤핑이라니. 그런데 생각보다 젤다가 야숨 전에는 많이 덤핑이 되곤 했습니다. 참고로 저는 오 년 전쯤 한정판을 번개장터에서 미개봉 제품으로 십만 원 정도에 구매했고 일반판은 A급 중고로 삼만 원 정도에 구매했습니다. 유튜버나 리뷰 방송들을 보면 저 사람은 얼마에 구매했는지가 제일 궁금하지 않나요? 저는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뜬금없이 가격을 이야기해봤습니다. 중고 제품이라서 가격이 변동되고 제가 구매한 것이 참고 가격일 뿐이지 절대 가격은 아니라는 점은 참고해주세요.
젤다의 전설 쓰리디에스 본체입니다. 이건 역시 한정판으로 출시됐으며 일본, 유럽, 북미에서만 출시하고 국내에서는 미발매했습니다. 제가 소장하고 있는 이 제품은 일본판이며 북미와 유럽 버전과는 겉에 케이스부터 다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북미 버전의 젤다의 전설 쓰리디에스 에디션입니다. 일본판이 더 심플한 디자인으로 제 스타일이어서 저는 일본판으로 구매했습니다. 하지만 일본판과 북미 및 유럽 버전 간의 가장 큰 차이점은 시간의 오카리나 쓰리디에스 리메이크 버전의 카트리지 포함 여부입니다. 일본판은 쓰리디에스 본체만 있는 반면 유럽과 북미 버전에는 시간의 오카리나 쓰리디에스 버전을 동봉해 주었습니다. 안에 구성품을 보시면 각종 전단지와 설명서, 에이알 카드가 있고 충전 거치대, 충전기, 그리고 본체가 있습니다. 잠시 충전 이야기가 나와서 말인데 요즘에 애플 핸드폰 사면 충전기 안 넣어주잖아요. 이거의 원조는 사실 닌텐도였습니다. 닌텐도는 휴대기기에 원래부터 충전기를 넣어주지 않았고 별매로 구매하게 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래도 이번에는 젤다 이십오 주년 한정판이어서 그런지 충전기가 들어있네요. 박스와 통일감은 본체 역시 영롱한 골드와 블랙의 조합입니다. 블랙의 바탕에 하이랄 왕가의 문양이 골드로 프린팅되어 있습니다. 젤다 쓰리디에스 한정판이 가장 큰 단점은 이걸로 게임을 하면 버튼 위에 코팅이 있는 부분이 바로 벗겨지는 말도 안 되는 내구성에 있습니다. 즉 이건 게임용이 아닌 전시용으로 출시한 것이 명백합니다. 한번 켜보겠습니다. 일, 이 년쯤 전에 충전해놓고 한 번도 안 켜봤는데 아마 켜질 겁니다. 닌텐도 휴대기기들은 한번 충전해놓으면 몇 년이 지나도 배터리가 살아있더라고요. 아, 물론 닌텐도 스위치는 예외입니다. 젤다의 전설 이십오 주년을 기념해서 가장 큰 혜택이자 제가 가장 좋았던 것은 시간의 오카리나 쓰리디에스 리메이크였습니다. 메타크리틱 구십구 점의 기염을 토했으며 쓰리디에스 게임의 장을 열었던 게임이 한글화되지 않아 사실 못하고 있었는데 이십오 주년을 기념하여 국내에서는 일 년 늦었지만 한글화되어 출시되었다는 점입니다. 안 해보신 분들은 정말 추천합니다. 아까 잠시 언급했지만 국내와 일본판은 색감이 들어간 표지이고 북미와 유럽판은 골드 색상의 표지입니다. 쓰리디에스 안에 패키지는 심플합니다. 카트리지와 종이 전단지 뿐입니다. 국내에서는 조금 늦게라도 쓰리디에스 시간의 오카리나를 한글화 해준 것처럼 저는 삼십오 주년 기념으로 바람의 택트도 한글화되어 스위치로 출시되기를 여전히 기대 중입니다.
일해라 닌텐도 코리아.
닌텐도 기기인 쓰리디에스, 디아이에스를 통해서 젤다의 전설 네 개의 검을 무료 배포했으며 게임보이, 신들의 트라이포스 등 다양한 모드로 플레이해볼 수 있었습니다. 친구들과 함께 해야 하는 네 개의 검은 인싸 게임이지만 꽤나 호평을 받았던 게임이었음에도 짠돌이 닌텐도가 온라인 무료 배포라는 이십오 주년에 걸맞은 파격 행보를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기간 한정 무료 다운로드였기 때문에 지금은 다운로드 받고 싶어도 못 받는 레어가 되었죠. 젤다의 전설 네 개의 검이 다운로드 되어 있는 디에스아이를 하나쯤 갖고 싶네요. 그동안 정확히 정립되지 않은 세계관으로 얽히고 설킨 젤다의 세계관을 한 번에 정리해주는 이십오 주년 히스토리북이 출간되었습니다. 이십오 주년 히스토리북은 일본과 북미 쪽에 출시됐으며 일본은 갈색 표지, 북미는 초록색 표지입니다. 안에 내용은 같다고 하는데 제가 북미 버전밖에 없어서 확인은 못했네요. 궁금해서 일본 버전 갈색 표지도 하나 구해볼까 고민 중입니다. 젤다의 세계관 이야기를 시작하면 끝도 없으니 잠시 접어두고 책 속에는 그간 컨셉 스케치와 볼거리들이 가득해서 젤다 덕후라면 하나쯤 소장할 만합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실 우리 겜돌이 겜순이들이 힘을 내서 언젠가 우리나라도 한국어 버전의 젤다 아트북이 당연시 출시되는 시대가 됐으면 합니다. 앞서 세 번째로 시간의 오카리나 쓰리디에스가 리메이크 됐다고 했죠. 그래서인지 이십오 주년을 기념하여 시간의 오카리나 오에스티가 발매되었습니다. 이건 역시 닌텐도 클럽 회원 한정 비매품으로 나왔으며 이천십일 년 이쓰리 현장에서 미야모토 시게루가 직접 소개를 했었던 오에스티입니다. 구성품은 씨디 한 장과 안에 이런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습니다. 젤다의 전설 곡은 무려 오십일 곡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도 추억의 소니 씨디피로 종종 즐겨 듣습니다. 마지막으로 젤다 스카이워드 소드 팬 북, 선불카드, 그리고 닌텐도 클럽 회원들에게 제공된 컨트롤러 비매품을 보겠습니다.
팬북 먼저 보시면 스티커와 그리고 브로마이드가 있고 세 개의 곡이 들어있는 씨디와 악보, 그리고 인터뷰와 공약들이 깨알같이 있습니다. 안에 내용은 일본어라서 아쉽지만 그림만 봐도 행복합니다. 사실 이런 거 개봉하지 않는데 영상도 찍으면서 안 뜯으면 서운하니까 조심스럽게 개봉해 볼게요. 씨디는 겉에면은 이렇게 생겼네요. 저도 처음 봅니다. 안에 포스터들은 펼쳐보니 꽤 큽니다. 두 장의 포스터가 들어있네요. 뭔가 다 개봉하니 헛헛한 이 마음 덕후들은 아시죠? 그래서 헛헛한 마음에 미개봉품도 하나 더 구해두었습니다. 다음은 젤다의 전설 이십오 주년 선불카드입니다. 국내에서 세븐일레븐에 가면 쉽게 볼 수 있는 선불카드는 그냥 종이인데 반해 일본은 선불카드도 참 소장하고 싶게 생겼네요. 뒷면은 선불카드 일 년 번호와 위, 쓰리디에스, 디에스아이 등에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 외에 골드 버전의 컨트롤러와 눈차크가 있습니다. 이건 역시 닌텐도 클럽 회원 한정으로 배포했던 것이고, 사실 젤다의 전설 이십오 주년과는 크게 관련은 없지만 젤다 모션 플러스가 금색이라서 왠지 이건 역시 젤다 한정판에 넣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젤다 하면 골드잖아요. 그런데 생각보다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이 두 개의 unboxing 영상은 패스하겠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같이 unboxing 하는 걸로 하시죠. 이번 닌텐도 이쓰리 이공이일에서 젤다 관련 소식이 야숨투 외에는 별로 없긴 했지만 닌텐도가 이쓰리 이후에 다이렉트 미니 같은 자체 행사를 통해서 깜짝 발표를 종종 합니다. 그러니까 다들 희망을 놓지 말고 저희 기다려봅시다. 오늘은 다같이 젤다뽕에 취해서 이십오 주년 때 출시해 주었던 젤다 관련 제품들을 unboxing하며 삼십오 주년에는 과연 어떤 젤다 관련 제품들이 나올까 각자가 생각하는 행복 회로를 돌려봤습니다. 주절주절 젤다에 관한 덕질 영상은 월요일부터 퇴근해서 아홉 시부터 새벽 두세 시까지 사 일간 만든 영상인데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덕분에 회사 가서 깜빡깜빡 졸았네요. 어쨌든 이번 영상은 좀 길었습니다. 다음 영상은 좀 짧게 그리고 빠른 시일 내에 또 올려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계신 여러분, 그럼 오늘도 족구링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족구링은 좋아요, 구독, 링크 공유입니다. 감사합니다. 하이젤다였습니다.